대부분의 사람들이 꿈꾸고 있는 그것, 그게 뭘까요? 바로 로또 1등 당첨이죠. 당첨 확률은 얼마나 되죠? 814만 5060분의 1로 약 0.000012% 정도 된다고 해요. 자, 그 말은 뭐다? 5,000원씩 산다고 하면은 163만 명 중에 한 명이 당첨이 된다는 거예요. 와닿지 않으시죠? 조금 더 쉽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20kg짜리 쌀 14봉지를 샀다고 하면은 그 중에 딱 쌀 한 톨 정도의 확률이라는 거죠. 그런데도 사람들이 로또를 사는 이유가 뭘까요? 평균 당첨금이 무려 20억, 역대 최고 당첨금은 400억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극악무도한 확률 속에서 나도 로또 1등이 당첨이 될 수 있을까? 될 수 있습니다. 로또에 버금가는 수익 가져갈 수 있는 방법, 이 극악의 쌀 한 톨 정도의 확률을 엄청나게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 제가 지금부터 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공략집 보고 매매하는 트레이더 정답지입니다. 저는 지금부터 제가 영상 중간중간에 공개할 로또 당첨되는 방법을 통해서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차트 분석을 통해 지금은 놀러다니면서도 돈을 벌고 있어요. 예전에 저희 목표가 경제적 자유였다면 지금 저의 현재 목표는 코인 트레이딩 팀 구성원을 구독자분들 중에서 찾는 겁니다. 잘못된 거는 버리고 좋은 건 흡수할 수 있는 그런 분들, 저와 함께 성장할 자신이 있으신 분들 중에서 투자 쪽으로 좋은 인연도 만들고 함께 전문가가 되어서 경제적 자유 이루고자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는데, 매매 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6번, 교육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66번 보내주시면 교육자료 보내드리니까 제가 실시간 관점하고 왜 이렇게 들어갔는지 받으신 교육자료를 통해 틈틈이 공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로또에 당첨될 수 있었던 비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본인이 로또 5등 당첨돼보신 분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마 꽤 많은 분들이 당첨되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4등, 3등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점점 작아지겠죠. 그러다가 2등, 1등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진짜 아예 없거나 한두 분 정도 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매주 사는 그 5,000원, 그 5,000원을 10년 동안 로또가 아닌 비트코인에다가 넣어두었다면 2010년에 100만원어치, 100만원어치만 샀어도 작년 기준으로 얼마? 930억. 이게 로또가 아니면 뭐예요? 100만원어치만 사도 930억인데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도지코인도 건물주 되나 싶었던 코인이죠. 자, 그럼 오늘은 이런 돈 벌 수 있는 코인, 그 중에 도지코인의 킬러라고 불리는 시바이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TradingView 차트에서 시바이누를 보게 되면은 이렇게 배 패턴이 형성이 됐어요. 자, 그러면 우린 여기서 매수를 해서 여기서 매도를 하면 되겠죠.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1시간 차트를 보면은 여기서 딥 그랩 패턴이 만들어졌고 여기서도 하나의 배 패턴이 형성이 됐죠. 자, 그럼 최고의 시나리오를 여기서 한번 그려보자면은 여기까지 한번 올라갔다가 여기까지 빠지고, 그럼 우리는 여기서 다시 잡으면 된다. 그리고 쭉 홀딩하면은 수익률이 얼마? 93%, 거의 100%죠. 근데 심지어 이 시바이누, 도지 킬러라고 불리는 코인이죠. 그럼 여기서 다시 한번 내려오고 그때 또 잡아서 이만큼 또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이게 로또다 아니다? 로또다. 자, 그렇다면 매수 준비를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해야 한다. 제가 말씀드린 방법대로만 하시면은 여러분도 시나리오를 스스로 그릴 수가 있고, 그 중에 가장 확률 높은 시나리오를 선택을 하고 그에 맞춰서 대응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아무래도 대부분이 시간이 없으시다 보니까 저희처럼 하루 종일 차트 보면서 공부하고 대응하시기는 좀 힘드실 거예요. 수익에 대한 의지는 있지만 시간이 없고 어디서부터 공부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를 6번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많은 분들 함께 공부하고 있는 공부방이랑 함께 교육 자료 보내드리고 실시간 대응까지 해드릴 테니까 문자 남기셔서 교육 자료들 많이 받아가시고 공부하셔가지고 모두들 경제적 자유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